오늘 설교의 제목이 조금 이상하고 맹랑해서 좀 고민을 했어요. 어떻게 좀 바꿔볼까. 탈옥하신 하나님이다 그러면은 하나님을 가두는 깜빵이 있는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될 것이고요. 제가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별명을 하나 지었는데 하나님은 프리즌 브레이커세요. 감옥을 허시는 분이세요. 감옥에 갇힌 자들을 헐어서 나오게 하시고 자유를 주시는 분이기도 하지만 당신 자신도 감옥에 갇히지 않으시는, 감옥을 부수고 마음껏 움직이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워싱턴 DC에 가면 자연사 박물관이 있는데 아이들이 특별히 거기에 견학을 많이 옵니다. 거기에 가면 제가 처음 갔을 때 봤던 가장 저의 눈을 사로잡았던 건 공룡의 화석이에요. 얼마나 정말 공룡이 큰지요. 그 화석의 뼈들을 원래의 모양으로 이렇게 잘 만들어 놓았습니다. 저희는 그 이름도 잘 몰라요. 하도 어려워서요. 근데 꼬마애들은 다 알아요. 이건 무슨 공룡, 이건 무슨 공룡, 공룡 박사들이에요. 왜 그런가 봤더니 아이들은 공룡 장난감을 가지고 노는 거를 좋아하고요. 그런 화석이 그렇게 있어도요, 하나도 안 무서워하고요. 아주 즐거워합니다. 호랑이와 사자는 맹수 중에 가장 왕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호랑이와 사자를 만날 수 있는 것은 오직 철망을 가운데 두고 동물원에서만 볼 수가 있습니다. 인간은 자기의 생명을 위협하는 존재를 제거해버리거나 아니면 철장 속에 가두는 것을 잘합니다. 심지어는 정치적인 대적자나 권력에 도전하는 자까지도 철장과 정신병동에 가두는 일들을 우리는 종종 신문에서 봅니다. 심지어 자기가 믿는 여호와 하나님마저도 가두어 버립니다. 아니면 그 하나님을 좀 작게 공룡처럼 작게 모형으로 만들어서 자기 주머니에 넣고 드라빔처럼 갖고 다닙니다. 하나님을 어떠한 형상으로 만들어버리는 순간 그것은 바로 우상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십계명 중에 제2계명으로 하나님께서는 어떤 형상으로도 만들지 말라고 금지하셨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많은 계시들은 대부분 철장을 부수고 탈옥하신 하나님의 이야기입니다. 대표적인 구약의 사건은 바벨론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전이 철저히 파괴되고 그 안에 갇혀 계시던 여호와 하나님이 나오신 사건이죠. 성경의 아주 극적인 하나님의 계시의 사건 두 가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동정녀 마리아에게 태어나셨다. 나사렛의 어린 아기 예수가 곧 창조주 하나님이시다라는 계시는 인간의 모든 선입견과 지혜와 모든 경험의 철장을 완전히 박살내버린 최고의 탈옥 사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사건이 얼마나 상상을 초월하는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사건인지 오늘 본문에 보면 당대 최고의 지식인들이요, 하나님을 가장 잘 알고 열심히 믿는다고 하는 바리새인들이 하는 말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9장 24절로부터의 이야기는 9장 1절로부터 시작된 사건의 연결입니다. 9장 1절부터 시작된 사건은 나면서부터 맹인으로 난 자가 길에 서서 구걸을 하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이 긍휼히 여기시고 땅에 침을 뱉어 이기신 다음에 눈에 그것을 바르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니 그가 가서 씻었더니 다시 보게 되었더라 라는 놀라운 기적, 표적의 사건입니다. 너무나 그 기적이 놀라워서 그를 알던 사람들이 진짜 얘가 맞아? 어떻게 나면서 맹인인 자가 눈을 뜰 수 있단 말이야? 아니지. 비슷하게 생긴 사람이지. 다른 사람이지. 그리고 그를 불러다가 너 진짜 맹인이었냐? 묻습니다. 그것도 안 믿어지니까 그의 부모들을 갖다가 바리새인들이 묻습니다. 얘가 진짜 당신 아들 맞소? 진짜 나면서부터 맹인이었어? 모든 걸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24절에 두 번째로 뭔가 도저히 믿어지지 않고 뭔가 하나라도 꼬투리를 더 잡아보려고 오늘 두 번째로 회당의 대표들이 맹인을 다시 불러다가 종교적인 권위로 압박을 하면서 심지어는 위협을 하면서 이 사건을 가지고 어떻게든지 예수를 핍박하고자 하는, 예수님이 안식일을 범하는 죄를 지었다라는 것으로 예수를 붙잡아서 감옥에 좀 넣고 싶어 하는 그러한 생각으로 지금 이 눈을 뜬 맹인을 지금 신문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미 예수님을 죄인이라고 프레임을 씌워 놔버렸습니다. 24절에 그들이 이렇게 말하죠. 이에 그들이 맹인이었던 사람을 두 번째 불러 이르되 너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우리는 이 사람이 죄인인 줄 아노라. 그렇죠? 아주 자기 모순적인 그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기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들이니까 너도 우리들을 따라서 우리들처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자가 되어라. 어떻게 하면 그렇게 될 수 있냐? 예수를 죄인이라고 하면 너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다. 이런 말입니다. 이런 넌센스가 어디 있습니까? 예수가 하나님인데 하나님을 죄인으로 만들고 감옥으로 쳐넣은 다음에 하나님께 영광은 돌리겠다고요?
이건 자기 모순입니다. 예수님이 바로 철장 밖으로 탈옥하신 하나님이신 것을 그들은 전혀 알지 못합니다. 그랬더니 그 맹인이었던 사람이 대답합니다. 25절입니다. 그가 죄인인지 내가 알지 못하나 한 가지 아는 것은 내가 맹인으로 있다가 지금 보는 그것이니이다. 아주 간단한 말인데 그들의 모순을 찌르는 아주 날카로운 말입니다. 그 맹인은 예수님에 대한 어떠한 선입견도 프레임도 없습니다. 사실 맹인은 그분의 이름도 잘 모릅니다. 그냥 분명한 사실은 내가 맹인으로 있다가 그분 때문에 지금은 보게 되었다라는 이 사실, 이것만큼은 내가 확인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들의 말에 동의를 안 하니까 28절, 29절에 그들이 욕을 하면서 화를 냅니다. 그들이 욕하여 이르되 너는 그의 제자이나 우리는 모세의 제자라. 하나님이 모세에게는 말씀하신 줄을 우리가 알거니와 이 사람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모세의 율법 안에 있는 하나님만 진짜고 다른 형태는 다 가짜다, 이런 말입니다. 그들은 모세의 율법을 이미 낡은 가죽 부대로 만들어 버렸고 그들이 주장하는 율법주의는 하나님을 가두는 철장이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진짜 하나님이 그 모든 것들을 깨뜨리시고 직접 그들 앞에 와서 보여주시고 표적을 다 나타내시지만 그들은 전혀 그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모릅니다. 그들의 이런 신앙적인 모순에 대해서 그 맹인이 또 한 번 지적을 합니다. 30절부터 33절까지 아주 꼼짝 못한 논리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상하다. 이 사람이 내 눈을 뜨게 하였으되 당신들은 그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는도다. 하나님이 죄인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경건하여 그의 뜻대로 행하는 자의 말은 들으시는 줄을 우리가 아나이다. 창세 이후로 맹인으로 난 자의 눈을 뜨게 하였다 함을 듣지 못하였으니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리라. 너무나 명백하다는 이야기죠. 이 사람이 죄인인데 어떻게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이런 기적의 능력을 행할 수가 있겠습니까? 말도 안 되지 않습니까? 이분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자일 것이고 적어도 그렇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죄인은 아닐 것입니다. 그렇죠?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죠. 그랬더니 말문이 막힌 이 회당의 대표들이 뭐라고 말을 합니까? 네가 온전히 죄 가운데 나서 우리를 가르치느냐? 이 말문이 막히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렇죠? 완전히 그 맹인을 인격적으로 완전히 모독하고 인격 살인을 해버리는 것입니다. 아주 태어날 때부터 뱃속에서부터 죄인인 놈이 말이야. 무얼 안답시고 말이야. 응?
이렇게 어거지를 씌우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람을 회당에서 출교시켜버림으로 말미암아 이 사람은 완전히 믿을 놈이 못 되는 죄인이다, 이렇게 공식적으로 낙인을 찍어버림으로 말미암아 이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어떤 증거도 사람들로 하여금 믿지 못하게 만들려고 이렇게 입을 막으려고 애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죠. 본문의 대화는 복음서 중에서도 아주 특이한 부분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나면서부터 맹인되고 구걸하던 사람과 바리새인들 회당의 대표들 사이에 이렇게 진한 논쟁을 한다? 이건 참 특이한 사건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선천적 맹인이다, 거지다. 그렇다면 그 당시의 율법적인 바리새인의 개념으로 보건대 이는 죄인 중에 죄인인, 무지한 자 중에 무지한 자가 아닐 수가 없는, 상종을 못합니다. 이런 안 합니다. 그에 반해서 바리새인들 회당의 대표들은 의인 중에 자기들은 의인이요, 모세의 율법을 외우고 있는 지식인 중에 지식인 지혜자입니다. 자, 이 대립 가운데에, 이 대조 가운데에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에서 1장 27절 29절에서 했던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낮은 자, 천한 자, 멸시받는 자, 없는 자들에게 임하시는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은혜를 강조하는 구절 맞습니다. 그러나 또한 반대로 있다고, 강하다고, 자기가 높다고, 힘이 있다고 그것을 가지고 약자들을 감옥에 가두고 심지어는 하나님까지 가두려고 하는 이러한 어리석은 인간들의 교만에 대한 지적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죠. 예, 사람은 힘을 가지면 그 힘으로 하나님을 자기가 통제하려고 하나님을 철장에 가둡니다. 부자들은 자기들의 재력, 자기들의 돈으로 하나님을 철장에 가두고, 의인들은 자기의 의로 하나님을 철장에 가두고, 지혜자들은 자기의 지혜로 하나님을 철장에 가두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모든 철장을 부수고 탈옥하신 하나님이 자기들 앞에 나타나도 도저히 그게 하나님이라고 믿을 수가 없고, 설령 하나님이라면 다시 잡아서 가두어 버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과 지난번에 한동안의 수요 예배를 통해서 욥기에 대한 공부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욥기를 보면 참 특이합니다. 하나님이 등장하지 않으십니다. 38장에 가서야 등장하십니다. 욥과 그 친구 3명의 논쟁이 치열한데 하나님은 이런 분이다, 아니다, 하나님은 이런 분이다, 그렇게 논쟁이 치열한데 하나님은 한마디도 개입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38절에서야 등장하십니다. 도대체 무슨 이야기를 3장부터 37장까지 욥과 그의 친구들은 했던 것입니까? 예, 자기들이 가두어 놓은 철장 안에 계신 하나님에 대한 학술 발표입니다. 그들이 가둔 철장은 인과응보의 법칙이라는 철장입니다. 의인에게는 복을 주시고 악인에게는 벌을 주시는 하나님이다. 그 법칙으로 욥이 벌을 받았으니까 욥은 악인이다 라는 논리로 하나님에 대한 변호를 합니다. 또 그 법칙으로 욥은 나는 죄를 짓지 않았는데 왜 나를 내가 벌을 받았다고 하느냐라는 똑같은 방식으로 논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그러나 그러한 인과응보의 법칙 안에, 철장 안에 갇혀 계시는 분이 아니심을 알려주시려고 하나님께서는 38장에 그 모든 철장을 깨부수고 등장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탈옥하셔서 하신 말씀들이 뭡니까? 이게 무슨 말이지 도대체? 하나님께서 하신 말은 어떤 답변을 그들을 이성적으로 논리적으로 설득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다만 하나님의 광대하심, 하나님의 무한하신 지혜, 하나님의 무한하신 능력, 하나님의 그 위대하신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섭리와 주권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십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작은 새 새끼 한 마리까지 먹이시는 하나님의 그 섬세하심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야기를 하십니다. 하나님은 마음껏 자유롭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 누구도, 그 어떠한 경험도, 그 어떠한 신학도 하나님을 제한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에게 우리가 만든 프레임을 씌울 수가 없는 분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 예수 그리스도. 사도 요한은 그분이 곧 창조주 하나님이시다고 말씀하십니다. 모세의 율법 안에서 가두어 두고 하나님을 마치 인과응보의 법칙, 율법에 따라서 재판을 하는 재판관으로 만들어버린 유대교, 그것은 더 이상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우상입니다. 욥의 세 친구들이 하나님을 광대하고 초월적이고 위대하다라고 찬양하고 거창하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떠버렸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너무 높여버린 나머지 인간과 친밀한 교제를 나눌 수 있는 따뜻하신 하나님, 작은 미물에게도 먹을 것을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에 대한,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에 대한 모습은 그들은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모든 것들을 다 깨뜨리시고 높고 높은 별을 넘어 낮고 낮은 이 땅으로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우주에서 가장 낮은 이 땅 베들레헴의 말구유 위에 오셨습니다. 온 우주를 창조하신 영광의 하나님께서 말이죠. 그것도 아무도 모르게 밤에 오셨습니다. 돌봄을 받아야 하는 어린 아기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말도 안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가난한 자들, 병든 자들, 죄인이라고 내쳐진 자들의 친구로 그들과 함께 즐거워하며 교제하며 그들과 함께 사는 것을 기뻐하셨습니다. 지금도 얼마나 많은 기독교 종교인들이 마치 고고학자가 공룡의 화석을 캐내듯이 성경에서 말라 빠진 하나님의 뼈 조각들을 찾아내서 이리 맞추고 저리 맞추고 그래서 자기가 만든 하나님의 모형을 자랑하고 그것을 팔고 있습니다. 또 그것을 돈 주고 산 사람들을 하나님을 마치 드라빔처럼 자기가 조종하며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교리라는 프레임을 하나님에게 씌우고 조금만 거기서 벗어나면 저것은 거짓이라고 입에 거품을 물고 서로 싸웁니다. 그러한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 살아서 움직이시는 하나님, 그 생생하신 예수님의 목소리와 예수님의 그 땀 냄새와 예수님의 그 눈물과 예수님이 그들과 가난한 자들과 병든 자들과 함께 기뻐하시고 함께 우시던 그 모든 생생한 모습들은 신학, 교리, 교권주의 속에서 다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지금도 기독교 종교인 기술자들은 열심히 살아계신 예수님을 죽이고 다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예수님을 다시 무덤에 넣어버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법으로 다시는 그 문을 열지 못하도록 인장을 찍어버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거창하게 무슨 신학적인 프레임으로 하나님을 가두는 일에 대해서는 잘 모른다고 하더라도 우리들도 일상생활 중에 크고 작은 일 가운데에 하나님을 내 손으로 철장 안에 가두는 행동에 대해서만큼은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할 것입니다.
교회엔 누가 문제를 많이 일으킵니까? 믿음이 있다고 하는 사람들, 오래되었다고 하는 사람들, 성경을 좀 읽었다고 하는 사람들, 기도를 좀 많이 한다고 하는 사람들이 아닙니까? 어떻게 된 일입니까? 내가 성경 좀 읽었다고 신앙생활 경험 좀 많이 했다고 해서 다른 성도들의 생각이나 행동을 자기 틀 속에 맞추려고 하는 것, 얼마나 대단한 무례한 일이고 얼마나 교만한 일입니까? 정치적으로도 사상적으로도 진보의 프레임 속에 보수를 집어넣으려고 하는 것, 보수의 프레임 속에 진보를 집어넣으려고 하는 것, 다 어리석은 교만입니다. 폭력입니다. 하나님은 그 모든 것들을 초월하신 분이십니다. 그 모든 것들을 다 수용하고도 남는 분이십니다. 하나님만 우리가 감옥에 가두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감옥에 가두는 사람들이 어떻게 다른 사람을 감옥에 안 가두겠습니까? 더 큰 문제는 자기 자신까지도 자기가 감옥에 가두어 버린다는 것입니다. 너무나 우리는 우리 자신을 쉽게 감옥에 가둡니다. 나의 재산, 개인적인 재산의 능력이 이거밖에 안 되는데, 나의 경험이 이런데, 그 안에서밖에 할 수 없다라고 스스로를 감옥 속에 집어넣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과거의 경험들이 그러한 철장이 돼서 자기를 그 속에서 나오지 못하게 만듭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무한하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우리도 무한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 무한한 가능성에 대한 고백은 철장에 갇힌, 로마의 철장에 갇힌 사도 바울의 신앙 고백입니다. 그 어느 누구도 그 무엇도 우리를 가둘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모든 것이 가능한 하나님의 세계 속에 열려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빌립이 나다나엘에게 자기가 메시아를 만났다라고 전도를 하니까 나다나엘이 코웃음을 치면서 한 말이 있습니다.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겠느냐? 내 손에 장을 지진다, 이런 말이죠. 장 지질 사람 참 많습니다. 그게 다 감옥입니다. 예, 나사렛 그 천한 동네에서 어떻게 거기에서 선한 것, 좋은 것이 나올 수가 있겠느냐? 그런데 하나님이 거기서 나오셨습니다. 나사렛에서요. 거기서만이 아니라 갈릴리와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하나님의 영광을 제한 없이 드러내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한 번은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데리고 마른 뼈가 가득한 골짜기로 가셨습니다. 마른 뼈가 가득한 골짜기는 너무나 오래된 인류의 감옥이요, 이스라엘의 감옥이요, 신앙의 감옥이요, 도저히 살아나올 수 없는 절망의 현장입니다. 거기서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묻습니다. 인자야, 이 뼈들이 살겠느냐? 이 뼈들이 능히 살겠느냐? 에스겔이 뭐라고 대답합니까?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할렐루야. 너무나 성경 중에 정말 위대한 신앙 고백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마른 뼈로 가득하다고요? 영원한 절망의 감옥이라고요? 그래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요? 네버! 하나님에게는 통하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예, 에스겔의 생각 속에는, 에스겔의 감옥 속에는, 예, 맞습니다. 그거는 어쩔 수 없는 절망입니다. 그러나 에스겔은 하나님을 자기 감옥에 가두지 않았습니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 당신은 주권자요, 당신은 자유자요, 당신은 전능자이오니 당신이 원하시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나이다. 신앙 고백이에요. 여러분도 앞으로 신앙생활 하면서 여러분들이 만든 감옥 안에, 철장 속에 하나님을 가두고 싶은 유혹이 많이 있으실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아픈데, 내가 이렇게 힘든데. 모든 것은 팩트입니다. 사실입니다. 과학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다 하나님을 철장 안에 가두는 일들입니다. 분석을 잘하는 사람일수록, 지극히 현실적인 사람이고 교만한 사람일수록 프레임을 잘 만듭니다. 안 돼. 못해. 절대 안 돼. 말도 안 돼. 그럴 수 없어. 이건 틀린 거야. 여러분, 그런 표현들이 다 예수님을 향해서 바리새인들이 계속 외치던 말들이라는 걸 아시죠? <laughs> 말도 안 돼. 이럴 수는 없는 거야. 그들은 결국 예수님을 붙잡는 데 성공했습니다. 하나님을 붙잡았습니다. 하나님을 감옥에 쳐넣었습니다. 하나님을 묶었습니다. 하나님을 때렸습니다. 십자가에 하나님을 못 박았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합니다. 마침내 하나님을 무덤 속에 집어넣어 버렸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은 프리즌 브레이커이십니다. 무덤을 깨고 나오시는 분이십니다. 그 어떠한 인간의 편견과 인간이 만든 감옥 속에 갇혀 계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예수님은 무덤 문을 열고 나오셔서 어디에나 계시는 주님이 되셨습니다. 어느 시간이나 어느 장소에나 벽으로 막혀 있든지 문이 잠겨 있든지 예수님은 언제나 오십니다. 그곳에 계십니다. 평안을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죽어서 나흘이나 된 나사로를 무덤에서 불러내셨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나사로를 묶고 있는 저 수건을 풀어서 나사로로 하여금 마음껏 자유껏 걸어다니게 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을 풀어드려야 할 때가 됐습니다. 나의 경험으로 하나님을 돌돌 감아버리고 나의 교리로, 나의 신학으로, 나의 교만으로, 나의 편견으로 하나님을 움직일 수 없도록 묶어버렸던 그 하나님을 우리는 풀어드려야 해요. 마음껏 다니시도록, 마음껏 역사하시도록. 하나님이여 주 여호와여 주께서 하시나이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하시나이다. 하나님의 이름은 여호와이십니다. 여호와의 원래 뜻은 I am who I am입니다. I am who I am. 우리는 이런 표현에 익숙하지가 않습니다. 너무나 희한한 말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그 누구도 내가 어떤 존재인지 나의 이름을 부르며 나를 define 할 수 없다는 거예요. 나를 통제할 수 없고 나를 제한할 수 없고 나에게 한계를 지을 수 없는 나는 스스로 있는 나는 나다. 하나님 자신에 대한 존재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그 모든 우리가 만든 모든 바들을, 모든 막대기들을 다 통과하시는 한계를 정할 수 없는 하나님 무한하신 분이십니다. 우리는 그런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기 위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앞으로 하나님 제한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가장 어리석은 죄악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가장 크신 분이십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